지난 사십여 년간 프랑스와 독일에서 활동해온 하차연 작가는 이주민의 삶에 주목했습니다. 작가가 관찰해온 유럽 길거리의 노숙자, 불법 체류자, 난민 희생자는 이방인인 작가의 상황과 닮아 있습니다. 투채널 영상작업 스위트홈 포와 어라이벌은 강제로 내쫓겨 오고 가지도 못하는 유랑민의 삶을 담담하게 은유한 다큐멘터리 작업입니다. 전시 집으로는 팬데믹이 전 세계를 뒤덮은 지금 모두가 같이 살기를 제안합니다. 천여 개의 페트병을 노끈으로 연결한 설치 작업 매트, 보트, 카펫에는 이들의 꿈이 담겨 있습니다. 한 사람이 간신히 놓을 수 있는 작은 매트는 서로 연결되어 보트가 되고 보트는 다시 모두를 태울 수 있는 마법 카펫이 됩니다. 작가는 그들이 전시 제목처럼 집으로 향해 날아가길 소망합니다.